안녕하세요 여러분. 제가 오늘은 발가락으로 피아노를 치면서 액괴를 만질 겁니다. 제가 이걸 보여드리려고 이 예쁜 액괴를 갖고 왔는데 많이 많이 들어와 주세요. 자, 이제 연주를 해보겠습니다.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. 어, 저 너무 잘 치죠? 제가 이게 발가락으로 치는 거예요. 아, 저 너무 잘 치는 것 같죠? 아, 여러분 모두들 안녕하시고요. 이거 맞습니다. 제가 발가락으로 치고 있는 거 맞고요. 여기 사진 보여드릴게요. 네, 맞죠? 자, 천재냐고요? 아, 네, 전 천재 맞고요. 발가락 유연성이 어, 아주 뛰어납니다. 피아노 잘 치죠, 정말. 하하. 네, 이런 걸, 이런 거에 재능이 좀 있어가지고 그 와중에도 액괴는 빛나고요. 네. 그리고 그 제가 피아노를 너무 열심히 치다 보니까 약간 발가락이 아프네요. 네, 전 여러분 이만 어 그 발가락 피아노 학원에 어 갔다 올게 아, 갔다 오겠습니다. 저 그러면 이만 전 끌게요. 여러분 안녕.